영잘원 직독직해 입문 Story fifty-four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page one hundred eighty-six, 백팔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되고요. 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Maria always says she has one of the world's best jobs. 네, 우선은 보시게 되면 say 이러한 단어 다음엔요, 주어 동사가 또 작은 게 보이면 항상 대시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입문에서도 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부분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감은 좀 잡으셨을 것 같고요. Maria는 always says, 항상 말합니다. 마리아는 말을 합니다. 네, 뭐라고 말하나요? That she has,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One of the world's best jobs. 뭐뭐 중의 하나죠. One of는. 그래서 뒤에 항상 복수명사가 오고요. The world's best jobs. 세계에서 최고의 가장 좋은 직업들 중의 하나를 가지고 있다 라고 그녀는 말을 합니다. She works for the National Park Service at the Statue of Liberty in New York. 네, 우선 at에서 끊어주시게 되면요. She works, 그녀는 일을 합니다. 어디에서요? For the National Park Service. National Park는 그 국립공원이죠. 즉 국립공원에서 그 서비스 하는 곳에서 근무를 합니다. 어디에 있는 국립공원일까요? At the Statue of Liberty in New York. 뉴욕에 있는 Statue of Liberty는 자유의 여신상이에요. 즉 뉴욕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에서 있는 그 자, 국립공원 National Park Service에서 근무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Maria begins her day just like one of the visitors. Maria는 begins, 시작합니다. Her day, 그녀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Just like, 무엇처럼. One of the visitors, 역시 one of가 나왔네요. 무엇 중의 하나, 뒤에 복수 명사가 오죠. Visitors, 일반 방문객들 중의 한 명인 것처럼, like처럼 그녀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Then she helps visitors see the exhibits in the museum. Then, 그리고 나서요. She helps visitors. 그녀는 방문객들을 돕습니다. Help는 준사역 동사죠. 준사역 동사 help 다음에 행위를 하는 사람이 오면 뒤의 형태는 무엇이라고 했나요? 동사 원형 혹은 to 부정사라고 했죠. 즉 그녀는 visitors들이 보는 것을 돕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무엇을 보는 것을 돕나요? The exhibit, 전시품들을 보는 것을 돕, 돕습니다. 즉, 그 전시품들은 어디에 있나요? In the museum. 박물관에 있는 전시품들을 보는 것을 도와줍니다.
The museum is inside the famous statue. 그 박물관은요, 있습니다. 어디 있나요? Inside the famous statue. 가, 더 famous, 가, 유명한 statue는 조각상이죠. 그 자유의 여신상이었잖아요. 즉, 그 자유의 여신상 안에 있는데요. 그 유명한 자유의 여신상 안에 그 박물관이 있습니다. Maria often talks with visitors as they climb to the statue's crown. 자유의 여신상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일 위에 꼭대기에 왕관에 올라가서 그 전망대가 있죠. 즉 뉴욕 전 시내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즉 Maria often talks. Maria는 종종 이야기합니다. 누와? With visitors. 방문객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As 절을 보시게 되면요. As they climb, 그들이 climb 올라갑니다. 어디로? To the statue's crown. Statue는 무엇인가요? 네, 그 조각상이죠. 자유의 여신상의 제일 위에 있는 꼭대기 왕관으로 그들이 올라가는 것. 이때 그들은 방문객들을 말하겠죠. 방문객들이 올라감에 따라 올라가면서 같이 그 방문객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She says, 그녀는 말합니다. It gives me my exercise. 그것은 저에게 줍니다. My exercise, 운동을 줍니다. 왜냐면 there are one hundred fifty-four steps on the way to that crown. 스텝은 계단을 말해요. 총 백오십사 개의 계단이 있습니다. There are 어디에요? On the way to that crown. On the way는 앞에서 있었던 스토리에서도 나왔었죠. 기억나시나요? On the way home 이라고 하면 집으로 가는 길. On the way to the school, 학교로 가는 길. 여기에서는 on the way to that crown. 그 왕관으로 가는 길에 백오십사 개의 계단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즉 백오십사 개의 계단을 오르내리니까 운동이 된다. 라고 네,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정리를 모두 마치는데요. 다시 점검을 하게 되면 마리아는 그녀 스스로 세계에서 가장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다라고, 직업 중 하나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왜냐? 그녀는 어디에서 일하나요? 그 자유의 여신상, 뉴욕에 있는 그 유명한 자유의 여신상에서 서비스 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National Park Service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메리아는 그녀의 하루를 그 방문객들 중의 한 사람인 것처럼 시작을 하는데요. 그녀는 방문객들이 그 박물관 안에 있는 전시품들을 보는 것을 도와주고요. 그리고 그 박물관은 어디 있나요? 네, 바로 그 조각상 안에 있죠. 자유의 여신상 안에 있고요. 메리아는 또 그 위에 왕관에까지 올라가는 방문객들과 함께 종종 얘기도 나눠요. 그러면서 그녀는 말을 해요. 그 올라가는 것이 그녀에게는 운동이 된다. 왜냐하면 올라가는데 백오십사 개의 계단이 있어서 운동을 하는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여기까지 Story 오십사의 내용을 모두 점검을 마쳤고요. 그렇다면 주요 단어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백팔십육, 백팔십육 페이지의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이죠. Visitor, 방문객들이고요. Tourist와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Exhibit, 전시물, Museum, 박물관, Inside는 안에, Famous는 유명한, Statue of Liberty에서의 statue는 뭐였죠? 조각상이었죠. 여신상, 조각상을 의미합니다. Crown은 왕관이고요. Exercise, 운동, step은 계단, stairs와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단어를 모두 점검을 했고요. 그렇다면 주요 문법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페이지 백팔십팔, 백팔십팔 페이지의 위에 부분을 보시면 나와 있죠. One of the 복수명사의 형태입니다. 이것은 그 스토리에서도 나와 있었는데요. 두 가지가 나와 있었죠. One of the world's best jobs 뒤에 반드시 복수명사가 오고요. One of the students 반드시 복수 명사가 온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겠죠. 근데 또 중요한 것은요. one이 만약에 주어가 되면 동사는 어떻게 될까요? 뒤에 one of the students라고 했을 때 students가 실제로 동, 주어인 줄 알고 복수 동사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학생들 중의 한 명, 즉 실제 주어는 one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러므로 단수 동사를 써주셔야 되고 따라서 동사도 보시면 is, 단수 동사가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보시면 삼 인칭 단수 주어일 경우에는 반드시 단수 동사를 씁니다. 아무리 중간에 빈도부사 혹은 다른 어떤 형태의 부사가 오더라도 형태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즉 Maria 원래는 talks with visitors인데 중간에 often이라는 빈도부사가 나왔네요. 하지만 talks가 아니라 Maria often talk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often이라는 빈도부사가 중간에 끼어 있더라도 절대로 동사의 형태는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 그래서 삼 인칭 주어에 맞는 talks, 삼 인칭 동사 형태를 그대로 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문법 부분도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read and think를 보면서 내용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Number one. 윗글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요? 마리아는 뉴욕에서 일하죠. 방문객들을 돕죠. 왕관까지 올라가죠. 네, 다 맞는 표현이네요. 하지만 마리아는 계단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나요? 이게 운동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네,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계단이 백오십사 개나 있습니다. 하지만 it gives me my exercise. 운동을 하게끔 해주기 때문에 좋다라는 개념으로 쓴 거예요. 따라서 잘못된 표현은 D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메리아는 계단이 너무 많다고 생각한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Number two. 윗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The Beauty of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의 아름다움에 대한 것은 아니죠. 메리아의 하루, The Day of Maria. 네, 메리아의 하루 일과를 말한 겁니다. Maria's Day가 되겠죠. 그러므로 정답은 B번이 되겠고요. Climbing to the crown, 왕관까지 올라가는 게 주된 내용은 아니었고요. The effect of Maria's exercise, 마리아의 그 운동의 효과, 운동의 효과에 대한 언급도 전혀 없었죠. 따라서 이 전체적인 내용은 마리아의 하루 일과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Story 오십사의 내용을 모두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Story 오십오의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